라디오와 같이 사랑을 끄고 켤 수 있다면 김춘수의 꽃을 변주하여. 이 시는 부제가 김춘수의 꽃을 변주하여 이렇게 나왔죠. 이 시를 패러디한 거예요. 패러디에서 현대인들의 가벼운 인스턴트식 사랑을 비판 풍자하고 있습니다. 시를 분석해 볼게요. 내가 단추를 눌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라디오에 지나지 않았다. 단추를 누르기 전에는 하나의 라디오에 지나지 않았어요. 하나의 라디오는 무의미한 존재예요. 무의미한 존재에 지나지 않았다. 김춘수의 꽃에서는 하나의 몸짓이었죠. 하나의 몸짓. 그 다음 단추를 누르는 것. 김춘수의 꽃에서는 이름을 명명하는 거였어요. 이름 명명. 내가 그의 단추를 눌러주었을 때 드디어 이렇게 누르니까 그는 나에게로 와서 전파가 되었다. 전파가 의미하는 것은 유의미한 존재예요. 존재. 김춘수의 꽃에서는 하나의 눈짓이었죠. 하나의 눈짓. 그래서 누르니까 유의미한 존재가 되었어요. 1년과 2년의 차이, 무의미한 존재에서 유의미한 존재가 되었죠. 바로 그 차이가 단추를 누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단추를 누르니까. 이 단추가 의미하는 것은 사랑을 위한 소통수단이에요. 소통수단. 사랑을 위한 소통수단. 단추를 누르니까 유의미한 존재가 되었어요. 내가 그의 단추를 눌러준 것처럼 누가 와서 나의 굳어버린 빗줄기와 황량한 가슴속 버튼을 눌러다오. 아까는 내가 누른 거죠. 내가 눌렀는데 이번에는 누가 나의 버튼을 눌러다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전파가 되고 싶다. 나도 그의 전파, 유의미한 존재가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3년은 아까는 내가 눌렀는데 이번에는 누가 나 좀 눌러줘. 나도 유의미한 존재가 되고 싶어. 이렇게 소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버튼이요. 버튼 역시 단추와 똑같아요. 단추와 같고요. 역시 사랑을 위한 소통수단입니다. 그래서 버튼을 눌러다오, 단추를 눌러다오. 나도 그에게로 가서 그의 전파, 유의미한 존재가 되고 싶다. 한 존재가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 굳어버린 핏줄기와 황량한 가슴. 이거는 현대인들의 고독을 드러냅니다. 굳어버렸고 황량해요. 현대인들의 고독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3년 정리해보면 유의미한 존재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모두 사랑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사랑을 소망합니다. 소망하고 있어요. 끄고 싶을 때 끄고 켜고 싶을 때 켤 수 있는 라디오가 되고 싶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사랑의 모습, 우리가 바라는 사랑의 모습 좀 볼까요? 끄고 싶을 때 끄고요. 켜고 싶을 때 켤 수 있는 그런 라디오, 그런 사랑이래요. 그러니까 헤어지고 싶을 때 헤어지고 사귀고 싶을 때 쉽게 사귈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모습이죠. 이런 게 바로 반전이에요. 반전.
아까 1, 2, 3년, 3년의 내용과 지금 우리가 바라는 사랑의 모습, 이게 바로 반전이죠. 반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반전의 효과로 현대인들의 사랑을 비판 풍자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사랑을 비판 풍자한다. 그래서 끄고 싶을 때 끄고, 켜고 싶을 때 켤 수 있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죠. 그리고 너무 인스턴트식이고 뭐 쉽게 헤어지고 쉽게 사귀고 이런 현대인들의 사랑을 비판 풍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알아둘 게 이 시의 성격은 해체적이라고 하거든요. 해체적. 이 해체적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시의 그 정형화된 그 틀이 있잖아요. 그 틀을 깨트린 거예요. 그 틀을 깨트리고 자유로운 형식을 수용합니다. 그래서 예로 패러디를 하거나요. 패러디나 아니면은 시의 광고를 인용합니다. 아니면 신문 기사를 인용합니다. 아니면 그림을 집어넣어요. 아니면 만화를 집어넣던가요. 이렇게 시의 그 정형화된 틀을, 이 틀을 깨트리고 자유로운 형식을 추구하는 것, 이게 바로 해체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는 김춘수의 꽃을 패러디했죠. 그래서 해체적이라고 합니다. 해체적. 그래서 정리하면은 마지막 사연에서 딱 반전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원하는 사랑의 모습, 그게 반전의 모습이었죠. 그래서 현대인들의 사랑을 비판 풍자하고 있어요.